여름하면 공포 영화가 딱 어울리는 계절이죠. 심장을 쫄깃하게 만드는 영상이 더위를 식히는데 한몫하는데요. 지금 소개해드릴 영상 여러분을 오싹하게 만들어드릴 겁니다. 함께 보시죠. 인도에 사는 한 소녀가 한밤중 자고 있는 모습을 적외선 카메라로 촬영했는데요. 그런데 보이시나요? 소녀 옆에 있던 곰인형이 저절로 움직이기 시작합니다. 커다란 곰인형이 몸 위로 올라오자 무거웠던지 잠에서 깬 소녀가 곰인형을 옆으로 치우는데요. 이 영상은 누리꾼들 사이에서 화제가 되며 다양한 조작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다고 하네요. 심장이 쫄깃해지는 또 다른 영상인데요. 트럭 앞바퀴를 잘 보시면 앙증맞게 생긴 쥐가 몸을 웅크리고 있습니다. 왜 이러고 있나 했더니 바로 쥐의 천적인 고양이가 눈을 부릅뜨고 쥐를 찾고 있기 때문인데요. 등잔 밑이 어둡다는 말이 딱 어울리는 상황이죠. 하지만 쥐가 감쪽같이 속이는데 성공을 한 것인진 끝까지 지켜봐야겠는데요. 그런데 이때 결국 고양이에게 딱 걸리고 말았습니다. 아, 이대로 쥐의 운명은 끝이 나는 건가요? 하지만 마지막까지 긴장의 끈을 놓지 않았던 쥐는 빈틈을 타고 탈출에 성공합니다. 만화에서 봤던 톰과 제리의 실사판을 보니 심장이 정말 쫄깃해지네요.